여러분은 과학이 세상을 구할 수도 파괴할 수도 있다는 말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은 그 질문을 온몸으로 살아낸 한 과학자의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바로 줄리어스 로버트 오펜하이머입니다. 오펜하이머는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미국의 비밀 핵무기 개발 계획인 맨해튼 프로젝트를 이끈 이론 물리학자였습니다. 그는 흔히 원자폭탄의 아버지라고 불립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그는 이미 뛰어난 이론 물리학자로 명성을 쌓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쟁이 시작되면서 상황은 급변합니다. 독일이 핵무기를 먼저 만들 수 있다는 두려움이 퍼졌고 아인슈타인의 편지는 미국 정부를 움직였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직접 폭탄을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질량이 에너지로 바뀔 수 있다는 이 이론은 핵무기의 과학적 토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론을 현실로 만든 사람이 바로 오펜하이머였습니다. 그는 뉴멕시코 사막 로스앨러모스 연구소에서 수백 명의 과학자를 이끌며 핵폭탄 개발을 총괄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 칠월 십육일 인류 최초의 핵실험 트리니티 실험이 성공합니다. 그 순간 오펜하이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제 죽음이 되었다. 세계의 파괴자가 되었다. 과학의 성공 앞에서 그는 이미 그 무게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리틀보이와 팻맨이라는 두 개의 원자 폭탄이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투하됩니다. 전쟁은 끝났지만 수십만 명의 민간인이 희생되었습니다. 오펜하이머는 이 결과에 깊은 충격을 받습니다. 그는 더 이상 핵무기를 늘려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고 특히 수소폭탄 개발에 반대합니다. 하지만 냉전의 시대는 그런 목소리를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그는 공산주의 연루 의혹이라는 이유로 국가 기밀 접근 권한을 박탈당합니다. 전쟁의 영웅은 정치적으로 배제된 인물이 됩니다. 그럼에도 오펜하이머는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과학자가 단순히 기술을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그 결과에 책임을 져야 하는 존재라고 말했습니다. 오펜하이머의 삶은 하나의 질문으로 요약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만든 힘을 과연 통제할 수 있는가? 그는 천재였지만 동시에 깊이 고민한 인간이었습니다. 과학의 가능성과 위험을 모두 목격한 인물. 그래서 그의 이야기는 과거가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과학은 중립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학을 사용하는 선택은 언제나 인간의 몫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는 우리가 만든 힘을 제대로 사용하고 있을까요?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링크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